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다섯 번째 쉬운 <laughs> 해석 설명 시간입니다. 영어 정보의 비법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앞에 보시고요. 제일 위에 여기까지 한 문장이네요. 두 번째 줄까지. 같이 한번 소리내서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따라 읽는 게 중요합니다. 이 영상 밑에 설명해 보면 그 영상 활용하기라는 게 있어요. 거기 가보시면 해리포터 강의 영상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나와 있습니다. 보고 오시면 좋아요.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The Dursleys had a small son called Dudley, and in their opinion there was no finer boy anywhere. 한 번 더 시작. The Dursleys had a small son called Dudley, and in their opinion there was no finer boy anywhere. The Dursleys, 더즐리 부부죠? 더즐리 씨들은이에요. 더즐리 씨들은이에요. 더즐리 가문은이라는 뜻이겠죠? 그 부부는 had 가지고 있었습니다. 작은 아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Called Dudley. <clears throat> 더들리라고 불리우는 아들을 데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in their opinion, 그들의 opinion, 생각에는 there was 있었습니다. No finer boy. Finer는 fine, 좋은이라는 뜻이죠. 그죠? 좋은, 멋진, 건강한인데 여기 이제 비교급이라고 해서 더 좋은이고 finest는 가장 좋은입니다. 더 좋은 소년은 있다 없다? 없었다라고 그들의 생각에는, 그들의 견해에는 더 좋은 소년이 없었습니다. Anywhere, 어디에도 더 좋은 소년은 없었습니다라는 얘기는 자기 아들이 최고다. <laughs> 이런, 그죠? 이런 생각. 개인적으로는 가질 수 있어도 다른 사람하고 있을 때는 그렇게 막 하면 안 돼요. 그죠? 어느, 그죠? 이렇게 좀 허용되는 <laughs> 선에서 해야지. <laughs> 우리 아들이 최고니까, 예? 다른 사람한테 해를 끼쳐도 아들 칭찬하고 그러면 그 아이를 망치는 길이죠. The Dursleys had a small son called Dudley. 더들리라고 불리는 작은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생각에는 there was는 있었답니다. There is의 과거인데요. There is는 있다고 there was는 있었다예요. No가 있다는 거니까 없다는 뜻이에요. No가 있다는 뜻이니까. Finer boy가 no finer boy가 있다는 뜻이니까 finer boy는 없다는 뜻이에요. 자기 아들만, 더들리만 최고라는 뜻이고 anywhere 어디에든 이란 뜻입니다. The부터 anywhere까지 소리내서 세 번 읽으면서 뜻을 생각합니다. 시작. The Dursleys had a small son called Dudley, and in their opinion there was no finer boy anywhere. The Dursleys had a small son called Dudley, and in their opinion there was no finer boy anywhere.
The Dursleys had a small son called Dudley, and in their opinion, there was no finer boy anywhere. 다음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The Dursleys had everything they wanted, but they also had a secret, and their greatest fear was that somebody would discover it. 한 번 더 소리내서 읽습니다. 시작. The Dursleys had everything they wanted, but they also had a secret, and their greatest fear was that somebody would discover it. 앞에 보시고요. 더즐리 부부는 had 가지고 있었습니다. Everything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They wanted 그들이 원했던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도 이제 관계대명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관계대명사 또 나왔네요. 그죠? 다섯 번째 영상이죠, 이게. 1, 2, 3, 4 영상에서 다 계속 나왔던 게 관계대명사입니다. 거의 뭐 두 문장에 하나씩 나오는 것 같네요. 관계대명사 이 문법 상세 설명은 다른 영상에서 다룹니다. 이 설명 밑에 보면 그 어린 왕자와 어린 왕자가 아니라 <laughs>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영상 모음에 들어가시면 5번 영상 밑에 5-1이라고 문법을 집중적으로 설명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좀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더 많이 더 자주 올리겠죠. 그죠? 그리고 소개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 그 다음에 댓글도 이제 잘 보고 있습니다. 이런 거 아주 평범하게 생기셨네요. 이런 거. 그 다음에 가입도 멤버십 가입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나 they 그들은 also 또한 had 가지고 있었습니다. A secret 비밀. Secret 비밀이란 뜻도 있고 비밀의란 뜻도 있고요. And 그리고 their greatest fear. Fear는 공포, 무엇을 두려워하다죠. Great은 큰, 엄청난, 대단한인데 greatest, est가 붙으면 가장 엄청난, 그죠? 가장 큰이란 뜻입니다. 최상급이라고 하죠. Greater 하면 더 큰, 더 엄청난의 뜻이고 그들의 가장 큰 두려움은 was였습니다. that절이었습니다. That 다음에 나오는 문장이었어요. 누군가가 would discover it, 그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 가장 큰 두려움이었습니다. 비밀이 있었는데요. 아마 이 비밀이 해리포터가 마법사라는 그 비밀이 아닌가 싶은데요. Discover, cover는 덮개 덮다죠. 근데 dis는 이제 반대로 하는 거, 덮개를 이제 벗겨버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발견하다 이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예, 단어를 소리내서 읽다 보면 이런 것들을 금방 본인 혼자서 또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소리내서 따라 읽으셔야 돼요.
더즐리 부부는 그들이 원하는 모든 걸 가지고 있었고요. 이게 관계대명사인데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다루고요. 그리고 그들은 또한 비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장 큰 두려움은 was였습니다. 누군가가 would discover it, 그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걸 제일 두려웠다는 뜻입니다. 소리내서 세 번 읽을게요. 뜻을 생각하면서 시작. The Dursleys had everything they wanted, but they also had a secret. And their greatest fear was that somebody would discover it. The Dursleys had everything they wanted, but they also had a secret. And their greatest fear was that somebody would discover it. 한 번 더. The Dursleys had everything they wanted, but they also had a secret. And their greatest fear was that somebody would discover it. 영어 정보의 비법은 뭡니까? 맞아요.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wonderful day. Thank you.